누구를 향한 울부짖음인지 모를 소리들을 엄마에게 쏟아부었다. 어쩌면 나를 향한 것이었는지 모르겠다. 쏟아부었던 부질없는 노력들이 한없이 초라하게 느껴져서 그게 화가 났다. 그 공허함은 절망이 되어 무력감을 가져왔다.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았다. 그대로 잠들어 아무 생각 없는 아침을 맞고 싶었다. 아마 또 후회하겠지. 오빠가 결혼하니까 엄만 이제 새언니가 친딸이지. 철철이 배추김치에 총각김치, 파김치에 열무김치 담궈서 며느리 부담스러워할까봐 집에 올라가지도 못하고 경비실에 맡기고 와. 그 비싼 한우만 사다 갈비에 불고기에 장조림까지. 돈 잘 버는 오빠한테만 퍼주지 말고 쥐꼬리만큼 버는 딸한테 좀 해줘봐. 오빠를 그렇게 떠받들고 키웠는데 엄마도 이제 장사 그만두고 잘난 아들 덕 좀 보고 살아. 옷도 사달래고 용돈도 받고. 그 죽고 못 사는 아들한테 한마디도 못하면서 자립해서 열심히 산 나한테 왜 이래? 왜 나한테만 부담을 주냐고!